오늘 우리는 주의 날 추수감사 절기 예배를 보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런데 추수감사 예배는 농경사회에서 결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또 추수감사 예배는 가을거지가 연중 마지막 절기라는 점에서 생업이 무엇이든지 한 해 동안의 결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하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기록된 추수감사 예배에 해당하는 초막절은 한 해 동안 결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뿐만 아니라 그 외에 절기 규례에서 나타난 심오한 영적인 뜻이 담겨 있습니다. 무엇보다 추수감사 예배, 즉 초막절을 지키는 규례에서 복음의 뜻을 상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초막절 규례, 초막절 규례란 제목으로 추수감사 예배, 즉 초막절 규례에서 내포하고 있는 영적인 의미를 찾아보고 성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겠습니다. 첫째로, 초막을 짓고 지켰다.
첫째로 초막을 짓고 지켰다.
여러분, 초막절 규례에서 초막절은, 추수감사절은 초막을 짓고 지켰습니다. 여러분, 초막이란 풀이나 짚이나 나뭇가지로 만든 임시 거처입니다. 그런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까지 초막집에 거주했습니다. 광야에서 40년 동안 생활을 하면서 초막을 짓고 거주했습니다. 그들의 목적지가 광야가 아닌 가나안 땅인 까닭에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거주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자기 백성을 구름 기둥이란 수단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백성 가운데 머물러 있던 구름 기둥이 언제든지 하나님의 시간에 일어나서 백성 앞에서 나아가면 백성은 그 구름 기둥을 따라서 진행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백성은 항상 긴장 상태에서 구름 기둥이 일어날 때 순종이 재빠르고 용이하도록 최대한 간편한 초막집에 거주한 것입니다. 한편 광야란 영적으로 믿는 자들이 지나는 세상의 삶, 즉 생의 노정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이란 주를 믿는 자들이 인생의 노정을 마치고 들어가는 천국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자기 백성에게 초막절 규례를 지키도록 규례를 정하셨습니다. 가을 거지를 마친 백성이 초막을 짓고 절기를 지키도록 규례를 정하셨습니다. 여러분, 본문 42절과 43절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모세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추수감사예배, 즉 초막절 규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의미하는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초막절 규례에서 번제와 더불어 초막을 짓고 이레 동안 7일 동안 거주하는 절기라는 점에서 큰 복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 생활이 영적으로 성도의 삶의 여정이라고 했을 때 초막의 의미는 주의 대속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예컨대 초막의 삶이란 속된 가치의 의미를 두지 아니하는 것을 뜻합니다. 즉, 좋은 집, 좋은 자동차, 또 욕망을 따라 이곳저곳에 벌려놓은 많은 사업의 의미를 두지 않는 것을 뜻합니다. 또 초막의 삶이란 명예나 권력이나 기타 속된 것에 대해 가치를 두지 아니합니다.
세인들이 큰 가치라고, 세상 사람들이 큰 가치라고 믿는 것들에 대하여서 초막같이 무가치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초막의 삶이란 담대하게 주 하나님과 천국을 구하는 신앙의 성취를 위해 속된 가치를 버리기도 하고 소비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어떤 이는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세상의 가치를 초막같이 여기지 아니하고 보물같이 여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만 성도의 면모를 드러내고 교회 문 밖을 떠나는 순간 세상의 가치를 좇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가 회개할 기회를 잃어버립니다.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께 상급받을 기회를 잃어버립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의 부자 청년 한 사람이 세상의 가치를 초막이 아닌 보물같이 여기다가 회개할 기회를 잃어버렸습니다. 주께서 영생 얻는 길을 제시하셨음에도 물질의 가치를 초막이 아닌 보물로 여기다가 회개할 기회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1절에서 22절 말씀.
마태복음 19장 21절에서 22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가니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가니라.
여러분, 예수께서 부자 청년에게 제시하신 하늘의 보화는 부자 청년이 갈망했던 영생이었습니다. 여러분, 영생이 보화겠어요? 재물이 보화겠어요? 영생이 보화예요. 또 예수께서는 부자 청년에게 제시하신 하늘의 보화는 우리들이 감히 헤아리기 어려운 영적인 여러 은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부자 청년이 속된 가치를 지키려다가 재물이 많은 거로 그 재물을 지키려다가 재물 팔아서 구제하라고 하니까 영원한 가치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즉 천국의 보화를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영생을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신앙의 성취를 위한 지각이 있어야 합니다. 신앙의 성취를 위해 세상의 가치를 버릴 수 있는 용기와 또 신앙의 성취를 위해서 세상의 가치를 소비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둘째로 초막에 아름다운 나무 실과를 취하여 지켰다.
둘째로 초막에 아름다운 나무 실과를 취하여 지켰다.
여러분, 초막절을 지킬 때, 추수감사예배를 드릴 때 초막에 아름다운 나무 실과를 취하여서 지켰습니다. 여러분, 초막절을 지키는 주의 백성이 초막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초막을 만들 때 풀이나 짚이나 나뭇가지의 재료 외에 반드시 아름다운 나무 실과를 사용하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본문 40절 상반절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아멘. 여러분, 여기서 아름다운 나무 실과란 세상의 가치를 초막처럼 무익하게 여기는 자에게 따르는 아름다운 삶을 의미합니다. 세상에서 살 동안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의미하는 줄 믿습니다. 세상의 모든 가치를 선용하여서 아름답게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동정하고 사랑하고 희생하며 무엇이든지 선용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을 의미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성령으로 거듭난 자만이 본문에서의 초막에 달려있는 아름다운 열매같이 아름다운 삶을 실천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께서는 마태복음 7장 19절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좋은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7장 18절을 따라 하시겠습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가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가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여러분, 여기서 좋은 나무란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된 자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된 자들이 아름다운 열매 있는 삶, 즉 주의 뜻을 이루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주께서는 당신의 재림과 함께 성도들에게 또 여기 모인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가장 큰 상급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을 상속받을 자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섬김의 삶을 사는 자들이 상을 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삶이에요. 섬기는 삶이에요. 거기에 상이 따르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따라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4절에서 36절 말씀.
마태복음 25장 34절에서 36절 말씀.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셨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셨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여러분, 주께서는 2000여 년 전에 인류의 구원을 위해 대속사를 이루시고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이 때문에 섬김의 삶에 충실한 자들이 이미 승천하신 주를 섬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주께서는 신앙의 발로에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섬긴 일이, 이웃을 그와 같이 섬긴 일이 당신을 섬긴 일이다 라고 칭찬하시고 천국을 상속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즉 우리는 성령을 받고 초막신앙의 영적인 권력으로 아름다운 열매 있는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셋째로, 초막에 무성한 나뭇가지와
셋째로 초막에 무성한 나뭇가지와
시내버들을 취하여
시내버들을 취하여 지켰다.
지켰다. 여러분, 추수감사절, 이 초막절에는 무성한 나뭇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서 초막을 짓고 지켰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초막절을 지키는 주의 백성이 초막을 지을 때 반드시 아름다운 나무 실과를 취하도록 하셨고, 또 아름다운 실과뿐만 아니라 종려가지와 무성한 나무가지와 시내버들을 취하여서 초막을 만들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본문 40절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초막절에 섬김의 삶, 즉 착한 행실의 상징인 아름다운 과실을 취하여서 초막을 만들었습니다. 또 번영과 승리의 상징인 종려가지와 또 평화와 번영의 상징인 무성한 나뭇가지를 취하여서 초막을 만들었습니다. 또 성령으로 말미암은 새 생명의 상징인 신의 버들을 취하여 초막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초막 신앙을 이룬 자들에 대한 축복을 가리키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초막 신앙은 말씀의 순종, 특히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를 쫓아가는 신앙인 줄 믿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또 초막 신앙은 성령의 능력으로 육체를 좇는 일들을 제어하는 신앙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따라하시겠습니다. 로마서 8장 12절에서 13절 말씀.
로마서 8장 12절에서 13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성령께서는 우리들이 죄악을 좇지 아니하도록 몸의 행실, 우리 마음대로 하고 싶어하는 그 몸의 행실을 제어하고 주의 말씀을 좇도록 도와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에서와 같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게 하시고 영적인 번영과 승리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리하여 본문 40절 하반절에서와 같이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문학에서 이 7이란 숫자, 7이란 숫자는 완전 숫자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레 동안의 즐거움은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온전한 즐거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승리한 자가 즐거워합니다. 초막신앙을 가진 자가 초막신앙의 결국을 믿는 까닭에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천국의 상속을 믿는 까닭에 즐거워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즉 오늘 추수감사 주의 날 초막절에 우리는 무엇보다 영적인 번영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주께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성령으로 말미암은 즐거움을 주신 주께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고 찬송하며 성령과 충만한 교통 가운데 있게 하신 주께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넷째로 안식하며 지켰다.
넷째로 안식하며 지켰다.
여러분, 추수감사 예배, 이 초막절을 지킬 때는 안식하며 지켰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유대 종교력 7월 15일부터 이레 동안 지켰던 초막절은 추수를 마치고 곡식들을 저장하고 난 다음에 지켰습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절에 해당하는 초막절은 수장절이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초막절은 노동을 금지하고 첫날에 안식하며 지켰습니다. 예컨대 하나님께서는 풍성한 열매들을 준비하시고 최초의 인류를 창조하셨습니다.
이 때문에 최초의 인류는 먹을거리를 위해 노동하지 아니했습니다. 하지만 범죄한 인류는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었고 먹을거리를 위해 스스로 노동하지 아니하면 아니 되는 그런 짐을 짊어져야 했습니다. 여러분 따라하시겠습니다. 창세기 3장 17절에서 19절 말씀.
창세기 3장 17절에서 19절 말씀.
아담에게 이르시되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노동은 신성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창세기 3장에서 노동의 시작은 인류의 죄로 말미암은 형벌의 측면에서 다루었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천국의 예표인 초막절에 백성이 노동을 쉬고 안식하며 절기를 지키도록 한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절기에는 복음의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특히 초막절기는 천국에 들어가는 성도들의 예표입니다. 이 때문에 초막절이 천국에서 누리게 될 성도들의 안식이란 측면에서 노동을 금하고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며 축제의 절기로 지킨 것입니다. 그런데 곡식을 창고에 저장하고 지키는 추수감사예배, 즉 초막절은 매우 깊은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요컨대 창고에 저장된 곡식은 분명 알곡입니다. 쭉정이는 이미 밖에 버려졌습니다. 이는 초막에 영적인 신앙을 구축한 성도들이 알곡이 창고에 들어간 것처럼 천국에 들어간다는 복음의 예표인 줄 믿습니다.
아멘.
더욱이 천국을 예표한 초막절은 이레 동안 7일 동안 지켰는데 백성이 이튿날 8일째 날에도 안식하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본문 39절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15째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아멘.
아멘.
여러분, 초막절에서 이레 동안의 기간은 온전한 천국과 곡식을 창고에 저장하고 지키는 절기라는 점에서 천국에 들어가는 성도들의 예표입니다. 더욱이 이튿날 안식의 날은 영원한 천국을 의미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영원한 천국의 문이 열리는 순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심판을 받기 위해 부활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둘째 사망, 즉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는 형벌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주의 재림과 함께 첫째 부활에 들어간 성도들은, 우리들은 믿지 아니한 자들이 영벌의 심판을 받을 그때 상급을 위한 심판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따라 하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에서 15절 말씀.
요한계시록 20장 12절에서 15절 말씀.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불못에 던져지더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지키고 있는 추수감사절기는 한 해 동안의 감사와 함께 천국에 관련한 말씀이고, 또 한 해 동안의 감사와 함께 천국에 들어갈 성도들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지키고 있는 추수감사절기는 한 해 동안의 감사와 함께 장차 천국에 들어간 성도들이 충성을 따라 상복받는 복된 말씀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오늘 주께 추수감사 예배하는 우리는 현재 우리의 주요 관심사가 어디에 있는지 성찰해야 됩니다. 현실이란 문제가 있지만 현실보다 신앙의 문제를 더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지에 대해 우리를 성찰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실은 찰나같고 천국은 영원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즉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상기하며 감사하고 또 무엇보다 우리의 신앙을 성찰하고 진일보할 수 있도록 주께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